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 오늘의 팩트. 더불어민주당은 그리고 이재명 지사는 과연 조국의 강을 건널 수 있을까요? 조국의 강, 맞습니다. 바로 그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보수정당은 지난 몇 년 동안 탄핵의 강을 어떻게 건널 것이냐, 이 문제를 가지고 싸우고 분열하고 국민들을 실망시키고 그랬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일정 부분 의견이 완벽하게 일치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탄핵, 과거가 아니라 그 이후 정권 교체라는 지상 목표, 미래를 바라보자. 과거에 대한 서로의 견해 차이나 의견 차이는 미래의 목표인 정권 교체를 위해서 조금 묻어두자는 게 전반적인 중도보수 진영 내부에 합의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탄핵의 강을 건너기 위해서, 탄핵이라는 과거가 아닌 미래를 바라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련과 반목들이 있었습니까? 그 같은 갈등이 계속 이어졌으니 정책이나 대안으로 국민들을 만족시킬 수 없었던 게 당연하죠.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중도 보수 진영이 더 큰 통합, 그리고 미래, 정권 교체에 포커스를 맞추기 시작했다면 더불어민주당 같은 진보 좌파 진영은 조국이라는 사람을 과연 넘어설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이 조국의 강에 이제 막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 참 재밌는 보고서가 하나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에서 FGI, focus group 인터뷰를 했다는 겁니다. 지난 총선까지는 민주당을 찍었다가 이번 4.7 재보궐선거에서 민주당을 찍지 않고 이탈한 사람들을 그룹으로 묶어서 심층 인터뷰를 한 거죠. 제가 여론조사 전문가라서 잘 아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 ARS 여론조사에 비해서 FGI 조사, focus group 인터뷰 조사는 돈도 시간도 몇 배 더 드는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입니다. 사람들을 대표적으로 선발해서 집중적으로 몇 시간씩 혹은 며칠에 걸쳐서 인터뷰를 하면서 심층 면접을 통해 그 민심을 속속들이 파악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에서도 수천만 원의 예산을 썼을 겁니다. 보고서를 보니 국내에서 손꼽히는 최고의 여론조사 기관이 그 조사를 수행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놀랍게도, 아니죠. 이게 놀라운 게 아니라 우리가 봤을 때는 지극히 상식적인데 민주당 입장에선 놀랍게도 많은 이 민주당 이탈자들이 바로 조국 사태 때문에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내로남불로 일관하는 민주당의 모습 때문에 실망해서 4.7 재보궐선거에서 이탈했다는 그러한 응답을 내놓았습니다. 이 보고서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전원에게 배포가 됐습니다. 하지만 상당수의 친문 국회의원들은 이 보고서 내용에 불쾌감을 표하면서 이런 보고 뭐하러 하냐 같은 싸늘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아직 정신을 덜 차린 거죠. 김남국 의원이나 윤호중 원내대표나 민주당을 꽁꽁 장악하고 있는 친문 의원들은 초선이건 중진이건 가릴 것 없이 조국 사태 때문에 4.7 재보궐선거에서 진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지난번 총선에서 이겼다는 게 그 이유인데, 하지만 그 총선에서 이긴 건 코로나라는 정말 세상에 다시 없을 돌발 변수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정부의 위기 상황에 힘을 몰아준 것이지, 그게 결코 조국 사태를 용서해서 조국 전 장관에 대한 평가가 좋게 끝나서가 아님을 대다수의 상식적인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알겠다고 몇 천만 원을 들여서 이 FGI라는 특수심층면접 조사까지 했는데 그 결과 보고서마저도 주류인 친문 국회의원들은 부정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제 어떻게 될까요? 뉴욕타임스에서 직접 내로남불이라는 단어를 인증했죠. 그리고 심층면접 보고서까지 나왔습니다. 민주당을 찍었지만 실망해서 이탈한 중도층들, 조국 전 장관 사태에 대한 민주당의 책임 있는 사과, 단순히 국민 마음에 상처를 줘서 국민 분열을 시켜서 미안하다 이런 정도의 하나만한 사과는 안 되겠죠. 조국이 잘못한 것이다. 조국과 정경심이 표창장을 위조하는 등 자기 자식들은 욕 만들겠다면서 허위로 욕 만들어주는 모든 일을 다 했으면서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개천에서 용 안 나도 된다, 가재, 붕어, 개구리 그렇게 만족하고 살아란 말을 한 이 처절한 철저한 이중성에 대해서 정말 명명백백히 국민 앞에 조목조목 반성하고 사과하는 수준의 그런 혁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과연 민주당에서 그걸 할 수 있을까요? 아직도 친문이 주류인 이 민주당에서, 친조국이 주류인 민주당에서, 무엇보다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본인이 조국 전 장관에게 마음의 빚이 많다, 미안하다고 말하고 있는 판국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과연 조국 전 장관 나쁜 사람이다, 참 위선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더 큰 문제는 차기 대선 주자입니다. 지금 사실상 더불어민주당의 차기 대선 주자는 이재명 지사로 굳어진 것과 마찬가지인데, 아무리 친문이 아닌 이재명 지사라 해도 친문 당원들의 표를 받기 위해서, 대선 경선을 하기 위해서는 친문 주류에게 딸랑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잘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재명 지사가 자기 편 표, 친문의 표를 포기하면서까지 조국 전 장관을 비판하고 조국 전 장관이 잘못한 게 맞다고 인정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어쩌면 이 조국의 강을 건너는 게 이재명 지사에게 남아있는 가장 큰 시련이자 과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조국을 버리자니 친문과 척져서 싸워야 되고, 그렇다고 조국을 안고 가자니 친문이 아닌 일반적인 국민들, 중도층과 무당층, 또 2030 세대의 외면을 받아야 하는 것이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이 형국 앞에서 이재명 지사 아마 아주 원론적으로 최대한 친문들 감정에 안 상하게 조국을 비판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본선 국면에서요. 하지만 그런 걸로는 국민들을 속일 수 없겠죠. 국민들도 더 이상 정치인들의 눈속임, 가짜 사과에 당하고 있지만은 않습니다. 조국의 강, 분명한 데이터에 근거한 여론조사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이 조국 전 장관은 아직까지도 본인의 결백, 무죄를 증명하면서 SNS에 수많은 현안 이슈들, 검찰 개혁과 관련한 글들, 또 심지어는 추미애 전 장관의 SNS 글을 공유하기도 하는 등 잘못을 반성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말로만 반성하면 뭐합니까? 행동으로 반성을 해야 되는데요. 그리고 수많은 친문 진영의 스피커들, 유사 언론인들, 심지어는 김의겸 의원 같은 국회의원마저도, 청와대 대변인 출신의 국회의원마저도 정경심 교수 재판이 잘못됐다, 검찰이 증거를 조작했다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로 이 친문 지지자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속아서 놀아나는 열성 친문, 우리가 소위 대깨문이라 부르는 사람들만 참 안 됐을 따름이죠. 하지만 그런 목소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4.7 재보궐선거에서 민주당에게 실망하고 이탈한 중도층은 점점 더 민주당과 멀어지게 될 겁니다. 이 조국의 강, 과감하게 눈앞에 한두 번 선거가 아니라 민주당의 향후 몇 년을 위해서라도, 대선 이후의 지방선거와 총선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마무리를 짓고 누군가는 사과하고 누군가는 반성하고 넘어가야 하는 문제입니다. 조국 때문에 국민에게 상처를 줘서 미안하다가 아니라 조국과 정경심 일가는 범죄자가 맞다. 그 범죄에 민주당이 단호히 대처하지 못했던 내로남불에 대해서 반성한다. 민주당은 이제 조국을 버리겠다. 조국과 손절하겠다. 이 정도의 혁신적인 메시지가 나오지 않는다면 이재명 지사는 물론이고 앞으로 민주당의 어떤 정치인도 조국의 강을 건너기 힘들 겁니다. 오늘의 팩트, 민주당과 이재명 지사는 과연 조국의 강을 건널 수 있을까요? 저는 한 번 선거에서 졌다고 그렇게 쉽게 건널 수 있는 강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도 보수 진영도 무려 4번의 전국 선거에서 연달아 참패를 거듭하고 난 다음에야 이제 우리가 과거 가지고 싸우지 말자, 정권 교체만 할 수 있다면 모든 힘을 다 모으자, 겨우겨우 전열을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재보궐에서 한번 졌다고 본인들의 어떤 이 마스코트와 같은 조국을 버리고 국민들 앞에 무릎 꿇을 수 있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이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의 재판이 계속되는 것들, 그리고 조국 전 장관이 SNS 참 열심히 하는 것들, 민주당과 열린민주당 정치인들이 조국 전 장관 또 정경심 교수 편을 들면서 검찰과 윤석열 총장을 비난하면 비난할수록 이재명 지사와 민주당 대선 주자들은 조국의 강을 건너기 힘들어지고 그로 인해서 다가오는 대선에서 중도층 국민들의 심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국 전 장관 사태가 없었다면 지금 우리 정치권이 어땠을지, 아마도 조국이 다음번 민주당 대선 주자가 되어 대통령이 되는 장면을 우리가 눈뜨고 지켜봤을지도 모릅니다. 그 조국 사태를 막은 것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절벽에서 벼랑 끝에서 구해낸 최후의 한순간, 결정적인 타이밍이 아니었나, 그런 별의 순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다음 시간 또 다른 팩트로 정권 교체를 위한 아이디어를 들고 돌아와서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